나가노 메이, 1999년생으로 올해 나이 25세, 신장 163cm, 혈액형은 AB형, 호러머니 슬하에서 자라 초등학교 3학년 때 도쿄 기치초지의 썬로드 상점가를 거닐다 아역으로 스카웃되어 영화 하드 리벤지 밀리로 즉시 데뷔, 이후 여러 잡지 모델과 CF,
カルピスウォーター。
2017년 영화 히로나카의 유성 주연까지 하며 인지도를 쌓아갑니다.
チンチン。
私多分恋した。
소속사는 여배우와 아이돌 분야에서 강력한 입지를 구축한 1연계 엔터랭킹 8위에 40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하는 스타더스트 프로모션. 그런데 제가 나가노의 위상을 와닿도록 실감한 계기는 2007년부터 국민 여배우 아야세 하루카가 맡던
これこれ、 SK2 スキンパワーエアリー。
일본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스킨케어 브랜드 SK2의 새로운 모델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SK2 始まる。
이 브랜드는 더 젊은 세대와의 접점이 필요했고 아야세는 청춘을 대표하기엔 나이가 들어 새로운 누군가가 필요했기에 15년 가까이 함께 성장한 아야세와는 불명예스러운 계약 종료라는 형식보단 명예로운 바통을 넘겨주는 이미지로
クリアな素肌。10年前も今も変わらない自信。あなたなら？
아야세는 전설로 남긴 채 나가노는 새로운 시대의 상징으로 앞세웁니다. 나가노의 광고 사진이나 CF를 보니 위화감은 제로, 그만큼 맑고 깨끗한 이미지의 고급감까지 갖췄죠. SK2 말고도 로토제약, 이토엔, 유니클로, 산토리, 도코모, 카오 등 11개의 대기업 CF에 동시 출연, 연령대 불문, 전 세대를 아우르는 얼굴이 되어 다음 세대의 국민 여배우로 급부상합니다. 급이 올랐다면 상대역의 급도 오르죠. 2018년 NHK 아침 드라마 절반 푸르다의 주연을 맡게 됐는데
可愛く相槌を打つ。
상대역은 사토 다케루였고 이 드라마로 국민 여배우 입문의 기준점을 통과.
あいつだけじゃない。気をつけてって。
2020년 영화 감염병동에선 사카구치 켄타로와 투톱, 2021년 영화 지옥의 화원 주연을 거쳐 2022년 TBS 드라마 유니콘을 타고 붙은 오로지 스타 여배우에게만 부여되는 지상파 황금 시간대를 확보합니다.
はじめまして。マザーズサービスから家事代行に伺いました山内静香です。
팬층 확대에 유리한 OTT도 빠지지 않죠. 2023년 넷플릭스의 미타라이가 불타다에서 짜릿한 복수를 선보이며 스릴러에 도전했고 2024년 일본 트렌디 드라마의 명가인 후지TV의 월요일 9시 드라마 내가 마음을 주었으니까의 주연까지 불과 5년 남짓 동안 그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기세로 커리어 상승 곡선을 그립니다. NHK 아침 드라마, 골든타임, 고예산 영화, 글로벌 OTT, 캐릭터도 기업가 복수극 장애가 있는 캐릭터 등 사회성도 있어 업계가 선호하는 모든 면모를 갖췄고 2015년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의 날씨가 맑았으면 좋겠네, TBS의 메인 시간대인 일요일 9시 캐스터까지
取材拒否ですか？
生放送で答えてやる。
지상파 황금 시간대를 도장 깨기 하듯 거의 다 접수해버리던 그때 주간지에서 무려 양다리 불륜 특종이 터지고 맙니다. 많은 분들이 요청 주셨고 기다리셨던 일연계 심층 르뽀 특집 기묘케의 이번 순서, 일본 차세대 국민 여배우의 양다리 불륜 두 개의 침대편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때는 TBS 1호 극장 캐스터가 시청률을 올리고 있던 4월 16일 밤, 도쿄 아카사카의 고급 이자카야. 얼굴을 거의 가린 나가노가 가게를 나오자 한 남성이 뒤따라 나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택시에 탑승, 롯본기에 있는 다나카의 단골 바에서 2차로 술을 마셨죠. 어느 순간 가게 입구엔 전세중이라는 팻말이 내걸렸습니다. 새벽 3시쯤이 되자 도쿄 시내 나가노메이의 자택 맨션 입구에 두 사람이 서 있었죠. 얼큰하게 취해 있던 남성은 나 메이짱이랑 단둘이 방에 들어가도 괜찮은 거야? 응. 정말 괜찮은 거지 메이? 응. 메이는 나한테 엄청 사랑받는다니까. 그렇게 나가노의 집으로 스리슬쩍 미끄러지듯 들어간 남성은 바로 84년생인 배우 다나카 케이. 두 사람은 2021년 한국에서도 개봉했던 영화
どうして森宮さんは再婚しないの？
それは優子ちゃんをさ、嫁に出すまでは父親としての使命を全うしなきゃさ。
그리고 바통은 넘겨졌다에 함께 출연했고, 나가노는 피아노 연습에 매진하는 청소년 모리미야 유코, 다나카는 유코를 보살피는 의붓아빠 모리미야 소스케 역이었죠. 일본 영화 매체 시네마 카페와 시네마투데이의 인터뷰를 유심히 보면 나가노는 사석에서도 인품이 굉장히 훌륭하다며 다나카를 칭찬, 다나카도 연기를 하고 있는 메이짱을 보며 감동해서 조각 케이크로 당분을 보충해줬다고 말했을 정도. 나가노에게 다나카는 15살 연상에 마치 부모와 자식 관계 같은 친한 선배로 두 사람의 사진만 봐도 서로에게 호감이 상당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実はサプライズでの花束のプレゼントとなりました。
다나카 케이의 데뷔는 청소년기에 출연한 2000년 닌텐도 광고였습니다.
任天堂64。
2003년 드라마 워터보이즈에선 야마다 타카유키가 연기한 주인공의 절친 역으로 주목을 받았고,
おばさんこういうの書いてんだ。すごいじゃん。
2008년 1월 영화 얼어붙은 거울의 첫 주연을 맡지만 좀처럼 뜨질 못해 특히나 같은 소속사 배우인 오구리 슌이나 아야노 고에 비해 밑바닥 시절이 길었습니다.
離してください。
え？
하지만 어떻게든 형식과 장르, 주조연을 가리지 않고 활약한 덕분에 조금씩 인지도가 상승했죠. 국민 배우급으로 올라가던 나가노와 푸근한 인상의 선배 다나카의 관계, 사실 금단의 사랑이었습니다. 다나카는 2011년 9월 후지테레비의 드라마
あの女よく来れんな。どこ？
もう帰っちゃいました。これを渡してほしい。
올곧은 남자에서 만난 한 살 연하의 배우 사쿠라와의 혼전 임신을 발표했고,
おいくつなんですか、お嬢さんたちは。
上が9歳で下が4歳です。
이듬해 2월 장녀, 2016년 8월에 차녀가 태어난 한 가정의 가장이자 남편, 그리고 두 아이의 아빠였던 것이죠.
역시나 일보를 친 주간문춘은 작년 가을 이미 2021년 영화를 찍을 때부터 주위에서 걱정을 할 정도로 사이가 좋았고 본격적으로 사귀기 시작한 건 작년 9월이었다 라는 제보를 받고 즉시 잠복 취재에 돌입. 얼마 지나지 않은 10월 28일 두 장의 사진을 입수합니다. 사실 입수라고 해도 워터마크 없는 짤이 특종 이후 X에 도배가 되다시피 했지만요. 첫 장은 나가노가 직접 거울을 보고 촬영한 two shot. 꼭 잡은 손이 인상적이죠. 여기서 다나카의 복장이 좀 독특해 보이는데요. 사실 할로윈 좀비 컨셉 복장이었습니다. 두 번째 장도 역시 할로윈 데이 때 나가노의 집에서 찍은 two shot입니다. 누가 봐도 세상 즐겁게 사귀는 연인의 모습. 이 사진을 get한 문춘은 이후 6개월 동안 침묵하며 두 사람의 주변에서 증거를 조금씩 줍줍하더니 이런 실루엣만으로 예고를 띄웁니다. 방송 중인 드라마의 히로인, 그리고 거물 배우. 이것만으로도 일본 네티즌들은 두 사람을 확정했고 마침내 기사가 터지고 만 것이죠. 금단의 사랑을 즐기는 방법은 오로지 나가노의 집에서의 밀회뿐. 그러다 두 사람은 대담하게도 작년 12월에 외출을 감행했고 교외의 놀이공원에서 회전목마를 타고 일루미네이션을 감상하는 등 해방감을 만끽했습니다. 이에 일본 인터넷 코난들이 지목한 장소 1순위는 가와사키시에 있는 요미우리 랜드. 겨울철 일루미네이션이 특히 유명하고 회전목마가 있으며 입장 게이트로는 곤돌라를 타고 올라갈 수 있어 입장객과 동선 분리가 가능한 데다 주 고객층은 근교 지역 주민의 평일엔 방문객이 적은 것도 꿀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꿈만 같은 시간을 보냈던 것인데요. 잡지 바이라옴무 2023년 8월호엔 다나카의 7페이지짜리 인터뷰가 실렸습니다. 컨셉은 어쩔 수 없이 뭔가를 좋아하는 사람이었죠. 여기서 다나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태도가 변하지 않는 순수한 사람에게 끌린다. 결국 아무리 안 된다고 해도 좋아하는 감정은 거스를 수 없다. 그게 인간다움이라고 생각한다. 종합적으로 다소 부족해도 진솔한 사람이라면 빠져들 수 있고 그건 막을 수 없다는 말. 다나카에게 나가노는 설령 가족이 있어도 거스를 수 없는 그런 존재였던 것이죠. 다나카는 나가노의 집을 메이짱네 집이라고 부르며 열쇠도 공유하고 나가노가 일이 늦게 끝날 때면 대신 장도 받아주곤 했다죠. 하지만 이들에게도 위기는 있었습니다. 지난 4월 초 나가노가 폭탄 선언을 하는데요. 일정 기간 거리를 두고 싶어. 어젯밤도 함께 보냈잖아. 나가노는 언제까지 이런 불안한 관계를 지속해야 할까 고민에 빠졌고 다나카가 그녀의 뜻을 받아들여 잠시 거리를 두지만 역시 거스를 수 없었습니다. 4월 7일 며칠 만에 재회가 이루어졌는데요. 두 사람이 만난 곳은 미나토구에 있는 초고급 덴뿌라 오마카세 집으로 나가노가 꼭 가고 싶다고 말했던 곳. 하지만 1년 내내 예약이 꽉 차 있어 방문이 쉽지 않았다는데 그런 나가노의 염원을 풀어주기 위해 다나카가 그곳을 어렵사리 예약했죠. 나가노의 심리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 지인들의 모임을 열어 그녀를 초대했고 나가노는 드라마 촬영과 라디오 생방 사이 약간의 짬을 내서 동석합니다.
4월 초부터 진행한 라디오 올나이트 니폰 X가 밤 12시부터 시작하는 터라 술은 적당히 마셨죠. 물론 이번 불륜 사건으로 이 방송은 중단됩니다. 그리고 새벽 1시경 치요다구 유라쿠초에 있는 라디오 방송국 니혼 방송 근처에서 기다리던 다나카가 합류해 두 사람은 아침까지 함께 시간을 보냈죠. 하지만 8일 뒤 흥미로운 사건이 발생합니다. 다나카와 재회하고 8일 후인 4월 15일 도쿄 에비스에서 친구들과 식사를 하던 나가노는 식사가 마무리될 때쯤 입술을 칠하고 친구들과 헤어져 편의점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서 구입한 건 구취케어 용품과 치약 칫솔 세트. 그때 갑자기 나가노 앞에 한 남자가 나타납니다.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곤 있었지만 다나카보다 마르고 장신의 뭔가 풋풋한 느낌, 그리고 살짝 초조해 보이는 모습이었다죠. 그 남자란 나가노의 드라마 캐스터에 출연 중인 한국인 배우 김무준.
おはようございます。私は김무준です。
드라마에선 방송국 상사와 부하 관계로 2018년 TBS 1호 극장 블랙패양 시즌2에 출연한 게 계기가 되어 이번에도 기용됩니다. 두 사람이 탄 택시는 나가노의 자택 맨션으로 향했고 지하주차장으로 내려가 하차합니다. 하룻밤이 지난 4월 16일 낮 12시부터 일하러 나갔던 나가노가 밤 8시가 되어서야 귀가했지만 김무준은 그 8시간가량 나가노의 집에 머물렀고 나가노가 귀가한 지 약 2시간 뒤인 밤 10시 반 택시를 불러 자기가 묵던 호텔로 돌아갔죠. 두 사람은 바로 다음 날인 17일 낮 촬영장에서 다시 만납니다. 촬영이 끝나고 두 사람이 향한 곳은 역시나 나가노의 방. 김무준은 다음날 한국으로 돌아가기 직전까지 나가노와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7시부터 아까 언급했던 아카사카 고급 이자카야로 이어집니다. 새벽 3시에 택시가 나가노의 집으로 향했던 이유는 바로 나가노의 의지였습니다. 취해 있던 다나카는 내리자마자 여기 메이짱네 집이잖아. 우리 집인 줄 알았어. 라고 말한 뒤 거리를 두자던 나가노의 말이 마음에 걸렸는지 괜찮냐고 재차 확인, 나가노의 오케이 사인에 기쁜 마음으로 들어간 것이죠. 마치 턴제 시뮬레이션 게임처럼 나가노의 상대는 바뀌고 있었습니다. 이튿날 아침 11시 다나카는 자기 집으로 귀가. 약 30분 후 옷을 갈아입고 밖으로 나오자 문춘 측이 급습 인터뷰를 진행하는데 거기서 한 발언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나가노 메이는 후배일 뿐 예전부터 친구로서 사이가 좋은 것. 그녀 집에 묵은 일은 없고 남녀 관계도 아니다. 어제 메이네 집에서 잔 건 너무 취해서 간호를 받은 것. 그런 일이 진짜 많다. 기억을 잃어버릴 때도 있고 불륜 관계는 전혀 아니다. 아내와 자녀가 있는 사람이라 오해를 살 순 있겠다. 아내는 이 사실을 모른다. 만약 알게 되어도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 되려 메이에게 민폐라고 말할 것 같다. 사귀는 관계는 절대 불가능. 하지만 그렇게 되고 싶을 때도 있다. 할로윈 때는 메이네 집에서 친구들과 함께 있었다. 메이랑 정말 친하긴 했는데 이건 안 되겠다. 좋을 게 없다. 그렇게 끝났다. 그냥 좀 어렵다. 4월부터 서로 거리를 둔 걸 도대체 어떻게 알고 있는 것인가? 집 열쇠는 돌려줬다.
네, 명확하게 부정을 하고 있으나 오락가락하며 당황한 기색이고 간혹 그렇게 되고 싶을 때도 있다는 등 복잡한 뉘앙스죠. 해명에도 일관성이 없고 끝났다, 어렵다, 거리를 두는 중 이런 식으로 정리 국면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문춘 측은 다나카의 소속사에 이 사건에 대한 해명을 요구, 무려 1500자의 답장이 오죠. 요점만 간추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다나카의 입장, 그리고 바통은 넘겨졌다 해서 첫 만남, 4년쯤 지나 작년 7월 여러 명이 모인 식사 자리에서 만나 좋은 인상을 받았다. 평소엔 거리감이 있었는데 얘기를 해보니 성숙하더라. 존경심이 들었다. 그걸 계기로 가끔 술 마시자고 내가 연락했다. 눈에 띌까봐 자연스럽게 서로의 집에서 대화하는 시간이 늘었다. 내가 술에 약한 터라 술에 취해 간호를 받았다. 메이는 소중한 동료이자 친구다. 메이의 집엔 어머님도 계셔서 인사를 드린 적도 있고 우리 집에 올 때도 아내가 있어서 감정적으로나 상황적으로 불륜이 될 환경이 아니다. 난 40세의 아내와 아이도 있다. 불륜은 완전히 부정한다. 기자분께 이제 끝났다 라고 말한 건 아무래도 자주 만나면 메이에게 피해가 갈 수 있으니 그걸 멈추겠다는 의미였다. 그때 숙취가 심했다. 메이의 집 열쇠는 받은 적도 없고 돌려줄 일도 없으며 주차장 키만 빌렸다. 소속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나카 케이는 15살 때부터 우리 회사에 있었고 그동안 여자 문제는 전혀 없었다. 나가노 메이와 친해서 술자리를 가지는 건 알았지만 그럴 사람이 아니어서 특별히 문제 삼진 않았다. 불륜이 아니라 하더라도 문제로 인식하고 있으며 본인에게는 자제를 촉구하겠다. 네, 철저히 준비된 방어전이죠. 거리감, 성숙, 존경으로 성장서사처럼 스토리라인을 잡고 친한 사이라서 술을 마셨고 실수를 했다는 프레임을 견고하게 고수하면서도 음주 탓을 하며 사건의 책임을 축소하죠. 도덕적으로 내가 자각하고 있고 좋아하긴 했으나 선은 넘지 않았다. 즉, 정서적 불륜으로 물을 타는 전략이었습니다. 다나카 케이 측과는 달리 김무준 측의 대응은 선제적이었습니다. 보도 직후 바로 입장을 냈고 나가노 메이의 집에 간 적이 있다. 그때 어머니도 계셨고 매우 친절하게 대해주셨다. 나가노를 배우로서 존경하지만 사귀는 것은 아니다. 라며 드라이하게 선을 그었죠. 하지만 미묘하게도 사건 이후 드라마 캐스터에서 김무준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의아하다. 이거 의도적인 분량 누락인가? 라는 의견들이 나옵니다. 실제로 사건 직후인 드라마 5화부터 김무준이 연기하는 최재성의 비중은 제로였고 심지어 엔딩 크레딧 때도 이름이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6화엔 실질적 분량이 없었고 7화엔 단 몇 초만 등장. 다만 크레딧엔 이름이 표기됩니다. 완전히 제외하진 않았다. 라는 TBS의 의도로 보인다는 평가가 이어졌죠. 최근 방영분인 8, 9화까지 최재성 분량은 거의 소멸. 이제 6월 15일 최종회에서의 분량 회복 여부가 키포인트입니다.
다나카를 폭격하는 건 영상 속편이 되겠습니다만 김무준에 대한 여론은 다나카와 달랐습니다. 만약 사귀었어도 독신끼리라 전혀 문제가 없는 건데 다나카케이 사이에 불륜 세트로 끼는 바람에 무고한 희생자가 된 게 아닌가. 어쨌거나 양다리 이미지가 굳어졌다. 앞으로는 쉽지 않을 듯 라는 갑론을박과 소동이 이어졌죠. 두 남자의 입장 속에서 묘한 공통점은 나가노 메이의 모친을 언급했다는 점인데요. 항간에 알려지기로 그녀는 도쿄 도내 4억엔 정도의 고급 맨션에 거주하고 있으며 주변은 아주 조용한 주택가라죠. 과거 인스타그램 라이브에서 혼자 살면 친구들과 영상통화를 할 때도 편하고 가족을 초대해서 밥도 해줄 수 있다 라고 언급한 바 있어 1인 거주 중이나 가끔 모친이 방문한다 정도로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남자가 그녀의 집으로 향한 그날 그 시각, 공교롭게도 모친이 있었고 인사를 나누고 환대를 해줬다는 점은 우연인지 기사 이후 의논을 통한 알리바이의 일부인지는 알 수 없지만요. 여배우라는 직업을 가진 딸이 밤에 취한 남자를 데려와 친구라고만 하면 되는 것인지 뭔가 의문이 남는 대목입니다. 사건 폭로 후 나가노 메이는 어떤 대응을 했을까요? 철저하게 침묵을 고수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시인하는 순간 잃는 것이 너무나 많아 의혹으로 남겨두는 편이 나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의혹의 크기가 너무나 컸고 모든 것을 괴멸시킬 거대한 파도가 오고 있었습니다. 시간을 버는 것만으로는 그 힘을 막을 수 없을 정도로 말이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 기획은 연작입니다. 다나카 부인의 디테일한 입장, 딥한 연애를 했다는 치명적 증거, 이 내용 유출의 진원지는 어디인지, 나가노와 소속사, 대기업 방송사 간의 밀월 관계와 일치 단결된 침묵과 후폭풍, 두 남자 말고도 충격적인 다른 사건의 정황들, 왜 나가노가 동료 남자 배우 킬러인지에 타임라인까지 담은 속편들이 이어질 예정이고요. 현재 진행형인 이번 건을 히로스에 료코 건에 필적할 깊이로 파볼 예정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특집기묘케 케이졌습니다.